네, 반갑습니다. 저는 LG전자 요 종목 한번 진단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LG전자 눌림목 좀 확실히 온 것 같으니까요. 요 정도 지지선 조금 획보된 것 같으니까 여기서 조금 추가 매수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, 최근에 좀 다시 내려오고 지금 이렇게 음봉이 또 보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자, 그런데 지금 LG전자가 갖고 있는 이 다양한 모멘텀들, 이 재료들이 있죠. 실제 뭐 글로벌에서도 이 가전 판매량은 여전히 지금 글로벌 1등입니다. 이 미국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는 게 조금 유지가 되고 있는 건데, 실제 지금 지난 매출 보시면 매출이 큰 폭으로 좀 상승을 했습니다. 대신에 영업이익은 조금 이렇게 줄어들었죠. 근데 여기서 특이점이 오는데, LG전자가 안 좋아서 이 못 팔아서가 아니라는 거는 이 매출액이 지금 늘었다라는 걸 보면 조금 알 수가 있는 건데요. 이 영업이익이 줄었던 거는 지금 운임료가 너무 많이 상승을 해서 그렇습니다. 특히나 지금 LG전자 같이 지금 글로벌에서 좀 다각화하는 매출을 만들 경우에는 운임료가 좀 많이 올라갔다 보니까 좀 리스크가 조금 있었어요. 실적이 꺾였다 뭐 이런 의견들도 좀 있지만 뭐 그렇게 판단하기는 쉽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. 지금 미국 수출이 좋다라는 거는 지금 미국의 소비가 꺾여야 되는데 미국 소비는 전혀 안 꺾이고 있다라는 면도 지금 LG전자가 상당히 좀 좋은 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가전이 좋다라는 거는 다른 말로 하면 지금 성장성에 대해서 다소 좀 물음표가 있을 수 있어요. 뭐 새로운 시장 개척이라든지 뭐 이런 기대감은 생각보다 좀 크지는 않죠. 근데 LG전자가 갖고 있는 이 특별한 모멘텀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뭡니까? 지금 HVAC, 여러분들 이거 지금 들어보셨어요? 이게 뭐냐면 지금 냉난방 공조 시스템인데 이게 지금 LG전자가 글로벌 탑급 기술이에요. HVAC 요건 어디에 등장하냐면 뭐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지금 AI 요 키워드가 등장을 할 때마다 같이 갔던 게 바로 뭡니까? 이 전력을 지금 너무 많이 잡아먹는다, 너무 많이 쓴다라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 전력을 잘 쓸 때, 전력이 잘 쓸 때 이 또 하나로 문제되어 있던 게 이 전력을 쓰는 또 뭡니까? 바로 지금 열이 많이 났거든요. 이 열 관리였어요. 그래서 이 열 관리가 너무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데이터 센터의 열 관리가 너무 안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지금 뭡니까? 이 공냉식 요거 쓰다가 나중 되니까 지금 공냉식으로 또 커버가 안 되죠. 그래서 이게 수냉식, 액침냉각 요거까지 지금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액침냉각도 실제 조금 적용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덧붙여서 같이 가는 게 아까 말씀드린 지금 HVAC 요겁니다. 그래서 액침 냉각할 수 있는 이 데이터 센터는 뭐 액침 냉각향으로 가고, 또 그게 좀 어려운 여건에 있는 곳에는 지금 HVAC 요거를 지금 도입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 LG전자가 지금 HVAC 요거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좀 대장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가시권 이야기 나오는 게 지금 올해 한 중순쯤 요때는 조금 돼야 될 거예요. 그럼 그때까지 조금 이렇게 주가가 쭉 조용하게 내려가고 있는데 요런 지점들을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가, 요거를 조금 봤을 때는 당연히 뭐 지금 같은 구간은 이 추가 매수의 영역으로 조금 보셔야 된다라고 좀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. 지금 8만원 초입부 있죠. 지금 8만원 초입부, 지금 한 84,000원 요 정도인데 한 82,000원 정도 되는 구간, 그 구간까지 조금 내려오게 되면 이 추가 매수하는 것도 생각해 보는 것도 좀 단가를 낮추는 전략, 요게 조금 될 수가 있겠고요.
그리고 나서 지금 끌고 가시면 쭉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올해 중순까지는. 그래서 올해 중순까지는 쭉 가서 지금 어딥니까? 지금 여기 241선 근처죠. 한 97,000원에서 한 10만원 요 가격까지는 조금 올 거라고 조금 판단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지수를 조금 보더라도요. 지수를 보더라도 지금 어떻습니까? 쭉 지수를 한번 보시면 지금 보시면 최근에 조금 많이 올라온 것 같죠. 이렇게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지금 2400대예요. 그래서 이 말은 올라가야 될 범주가 훨씬 더 지금 넓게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는 거고 상방이 조금씩 이렇게 열리고 있는데 이런 지점에서는 지금 LG전자 같이 뭐가 좋은 기업? 바로 이 실적이 조금 기업들, 좋은 기업들, 이 실적이 좋은 상태에서 이 주주 친화 정책이 모멘텀도 있는 게 바로 지금 LG그룹들이거든요. 그랬을 때 지금 끌고 가는 쭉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영역에서는 지금 빛을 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이렇게 보셔야 되고, 앞으로 등장하는 이 전력, 그리고 또 뭡니까? 아까 말씀드린 AI 있죠. 데이터 센터가 많아지면 이 열관리 있잖아요. 이 열관리 요것도 계속해서 지금 AI 쪽에서 지금 등장을 할 텐데 이때 LG전자가 그 안에서 이 좋은 파일을 좀 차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조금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 지금 약보합으로 지금 몇 퍼센트입니까? 1.75% 내려갔는데 지금 내려가고 나서 지금 84,000원, 84,300원 요 가격대인데 한 82,000원 정도 요 구간 정도에서 좀 추가 매수도 좀 괜찮아 보이고요. 매도는 한 10만원 부근, 한 97,500원에서 한 10만원 부근 요게까지는 조금 천천히 잡으셔도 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요건 뭐 시점이나 요 관련 이슈가 좀 부각되는 양에 따라서 요렇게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10만원까지는 강하게 조금 거래가 실려서 돌파하는 자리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전 고점 어디죠? 한 11만 5천원 요 정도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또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10만원 정도부터는 여러분들이 쭉 갖고 계시다가 지금은 쭉 갖고 계시다가 한 10만원 정도부터는 계속해서 좀 이렇게 분할로 매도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? 이 누적 순매수를 한번 보시면요. 어떻습니까? 개인이 가장 많고요. 그 다음에 어디냐? 바로 지금 기타 법인이 그 다음 많습니다. 그 다음에 뭐 내외국인인데 지금 보시면 뭐 외국인이라든지 기관 금투 전혀 지금 이렇게 물량이 쭉 없지만 지금 실적 모멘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열관리 지금 HVAC죠. HVAC 요거 지금 관련해서 요런 키워드가 좀 등장을 할 때마다 이 LG전자가 우리나라에서 지금 대장 역할을 하고 있고 뭐 지금 미국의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지금 AI 키워드 요게 등장할 때마다 지금 HVAC 요거 관련해서 주가가 또 이렇게 반영이 돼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올해 중순까지는 좀 기간을 좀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잠깐 요즘같이 어려운 시장 상황에서 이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. 우리 시청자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보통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요. 보통 이 종목 선정을 제때 못하기 때문인데요. 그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제가 좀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
어떻게 해소를 시켜드리냐면 제가 얼마 전부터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드릴 건데요. 자, 이 100% 무료 종가 베팅 방에서는 매일 장 마감 전에 종가 베팅 종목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는데, 지금 보시면 제가 12월 24일부터 시작해서 이 종가 베팅 종목 이렇게 쭉 잡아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지난번에 잡아드린 종목은 다 시간 관계상 쭉 넘어가고요. 1월 10일 2시 40분경에 종가 베팅 잡아드린 이 씨메스, 그리고 범양건영, 그리고 이 G2파워 이 세 종목이 이 다음 거래일 1월 13일 월요일이죠. 월요일에 어떻게 움직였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이 씨메스 요 종목부터 1월 10일 이후에 다음 거래일 1월 13일 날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씨메스 요 종목이죠. 씨메스 요 종목 어떻습니까? 제가 언제 잡아드렸죠? 1월 10일 금요일 날 종가 25,100원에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13일 날 어떻게 움직였습니까? 13일 날 장중 고가가 27,750원, 약 10% 이렇게 상승한 모습 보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어떤 종목 말씀드렸죠? 이 범양건영 요 종목 2시 45분에 이렇게 종가 베팅 종목 잡아드렸는데, 그럼 범양건영 요 종목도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언제 잡아드렸습니까? 1월 10일 종가 3,395원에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1월 13일 날 지금 주가 어떻게 움직였죠? 어떻게 움직였습니까? 장중 고가 지금 4,150원, 약 22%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떤 종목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? 이 G2파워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2시 46분에 장 마감 전에 이렇게 잡아드렸는데, 그럼 G2파워 요 종목도 지금 어떻게 움직였습니까? 지금 1월 13일 날 어떻게 움직였죠? 지금 장중 고가 8,040원, 약 13% 이렇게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요, 제가 매일매일 좀 이렇게 상한가를 잡아드리고 싶지만 또 그럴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최대한 이 손실을 보지 않게 이 종목들 엄선해서 이 종가 베팅 종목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매일 뭐 상한가만 잡아드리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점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이 중장기 매매가 아니고요. 바로 뭡니까? 바로 뭐예요? 바로 이 단타 매매입니다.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어떤 종목이 되었건 그냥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. 하루하루 지금 시장이 뭐 오르냐 내리냐 요걸 예측한다는 건 지금 불가능에 가깝잖아요. 그래서 당장 이 내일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또 아무도 모르는 거죠. 단 하나 확실한 건 지금 같은 구간은 많이 빠진 바로 이 과매도 구간이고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사실은 변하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. 최근에 뭐 테마성으로 움직인 종목들 제외를 하면 뭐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쭉 우하향을 했죠. 지수와 마찬가지로 우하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계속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셨다면요, 어떻게 됐습니까? 바로 이 손실이 상당히 커지셨을 겁니다. 이 끙끙 앓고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더더욱 여러분들이 이 단타 매매로 조금씩 이 시드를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. 이 오전에 짧게 한 30분 정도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시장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단타로 뭐 5% 아니면 10% 뭐 또는 그 이상 챙길 종목들 제가 이 100% 무료 종가 베팅 방을 통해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종가 베팅방 여기에 들어오셔서 좋은 종목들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런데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저도 이 종가 베팅방 들어가고 싶어요. 요거 지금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? 라고 질문들 조금 많이 주시는데요. 자, 그럼 바로 말씀드립니다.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여러분들이라면 이 누구나 전부 이 무료로 입장 가능하다라는 건데요. 자, 번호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. 010-6718-7793 이쪽 번호로 이 종가 베팅의 줄임말이죠. 이 종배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. 대신에 뭐 제가 돈 받고 이런 게 아니니까 이 채널 구독 안 하셨다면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렇게 종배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 쭉 알아가시면서 지금같이 힘든 장 짧게 단타로만 여러분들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면요. 지금 종가 베팅방에는 몇 분이 계십니까? 이 36분이 지금 이렇게 계시는데요. 근데 제가 이거 딱 이 100명까지만 제가 입장 승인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면 조금 부담감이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. 그래서 여기 010-6718-7793 요쪽으로 이 종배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딱 이 100명 안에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이렇게 종가 베팅 종목 알아가시면서 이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.